드론의 군사적 활용, 전쟁의 판도를 바꾸다. 현대 군사작전에서 드론, 즉 무인항공기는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찰, 감시, 공격, 보급 등 다양한 목적을 수행하며 이는 전쟁의 양상을 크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군사적 활용뿐만 아니라 드론은 산업과 교육 분야에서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드론의 군사적 사용을 살펴보면서 한국드론교육센터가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정찰 및 감시. 드론은 첨단 센서와 고해상도 카메라를 장착하여 실시간으로 전장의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군사작전에서 드론은 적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병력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글로벌호크 드론은 고도 이만 미터 상공에서 지상의 작은 물체까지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드론의 이러한 기술을 교육과정에 반영하여 참가자들이 정밀한 드론 조종법을 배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양한 드론 조종 기술을 통해 민간 및 군사 분야에서 드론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 공격 및 타격. 드론은 정밀 유도 무기를 탑재하여 적의 주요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수적 피해를 최소화하고 민간인 피해를 줄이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프레데터 드론은 원거리에서 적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실습하기 위한 교육 과정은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제공하는 드론 자격증 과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면 드론의 정밀한 조작 능력을 습득하고 다양한 드론 산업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국대학교 총장 명의의 수료증을 발급받아 신뢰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삼. 보급 및 지원. 드론은 물자와 보급품을 신속하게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접근이 어려운 지역에 물자를 전달할 때 드론은 큰 역할을 합니다. 군사작전뿐만 아니라 자연재해나 분쟁 지역에서도 드론을 사용해 의약품, 음식 등을 빠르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다양한 드론 운용 기술과 실제 응용 사례를 통해 드론의 실용성을 교육합니다. 드론 운용 능력을 통해 물류와 산업 현장에서도 드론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사. 미래의 군사 드론과 민간 활용. 드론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더 다양한 군사적 용도로 활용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초소형 드론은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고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대형 드론은 장거리 비행과 대규모 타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는 드론의 최신 기술을 반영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드론 산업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드론 국가 자격증 일 종, 이 종, 삼 종 교육 과정뿐만 아니라 드론 항공 촬영사, 드론 방제사와 같은 민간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총장 명의의 수료증 발급을 통해 학습자의 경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
드론은 현대 전쟁과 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정찰, 감시, 공격, 보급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드론은 군사적, 민간적 측면에서 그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드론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드론 기술을 학습하고 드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